Dump station 어, 그 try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. 그 덤프할 수 있는 시설이 다 돼 있어서 아, 이제 처음으로 또 최초로 이런 것도 또 시도해 봅니다. 아주 편리하게 잘 돼 있네요. 돈을 넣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이거를 또 찍어 이렇게 해야 찌꺼기를 내 통에다 담아서 저 찌꺼기를 한번 청소할 수 있으니까. 쓰레기통을 비웠으니까 이제 쓰레기통을 헹궈야지 이제. 어, 좋다. 여기 보니까 dump usage fee가 오 달러. 여기 보니까 전자장치가 있는 것도 credit card 박는 것도 아니고 여기 봉투가 있더라고요. 봉투를 꺼내서 오 달러를 해서 어, 볼펜이 뭐 필요한 거지? 뭐 어디다 썩는 그런 것도 아닌데 볼펜이 떨어져 있네. 그래서 네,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알비를 가지고 여행을 미국 일주를 다니면서 많은 것을 배우겠습니다. 여기는 캠핑 월드인데요. 이 거대한 이 페-, 캠핑 월드 컴퍼니에 저 안에 수없이 많은 알비를 판매하는 이 가게인데, 여기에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이렇게 dump station이 무료입니다. 그래서 누구나 다 이렇게 이용하고 가게끔 dump station이 이렇게 별도에 마련되어 있어요. Anytime, 시간 구애 없이. 이게 다 campsite입니다. 아, 매일매일 여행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. 돈도 안 받습니다. 무료네요. 워싱턴주는 이렇게 rest area마다 이렇게 dump station이 있다고 그러는데, 이게 지금 실제로 이게 보니까 와 보니까 오늘 처음 경험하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. 잘 돼 있네. 돈을 내는 건지 안 내는 건지 잘 모르지만, 이야, 참 신기하네요. 음, 덤프하고 가겠습니다. 와우. 아무리 찾아봐도 돈 내라는 데는 없네요. Free인가 봐요. 공짜인가 봐요. 오, 그 대신 portable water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청소만 하고 비우기만 하고 갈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어이구, 이것만 해도 어디에요? 정말 감사하네. 나는 요번에 비우고, 비우고만 가면 되는 거였는데. 와. 워싱턴주는 멋있습니다. 이렇게 area, rest area마다 이렇게 dump 시스템이 잘 돼 있네요. 깨끗하고 시설도 아주 훌륭합니다. 워싱턴 주에 이게 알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세상에 휴게소마다 freeway, 오 번 freeway, 어디든 하여튼 freeway 이 고속도로 rest area마다 이렇게 다 시스템이 잘 돼 있네요. 참 놀라운. 세고 와이오밍주에 들어오니까 바람도 세고 어, 비도 약간 내리려고 하지만 어쨌든 신기한 게 몬타나에 없었고 있었던 이 지금 이제 free dumping station 있어서 그래도 이제 나도 이제 이것저것 좀 남은 것들 덤프하고 가려고 합니다. 와이오밍주 인상이 참 인상이 마음에 듭니다.